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장터입니다. 오늘 뉴스장터는 미스터트롯의 전국투어 콘서트의 앞으로의 공연에 대해서 이것을 계속 진행해야 될지 아니면은 중단, 연기를 해야 될지 하는 부분에 대해서 구독자 여러분과 상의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만들어 볼까 하는데요. 왜냐하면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장면이 지난 토요일과 일요일입니다. 10일과 11일에 미스터트롯 콘서트의 청주 공연의 모습이에요. 이렇게 빡빡하게 들어차 있는데 이 공연과 관련해서 많은 분들이 비난을 쏟아내고 있는데요. 이유는 뭐냐면 정부가 10일 그쯤에서 코로나가 확산됨에 따라서 서울과 수도권의 거리두기 단계를 4단계로 최고의 단계로 격상하지 않았습니까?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습니다. 이렇게 서울과 경기, 인천이 4단계, 그리고 부산과 대전이 2단계로 이렇게 격상을 발표한 시점이에요. 이 거리두기가 적용된 것은 12일부터 2주 동안 25일까지예요. 말하자면 그때 당시에는 거리두기 단계가 이렇게 적용되는 시점은 아니지만은 서울 쪽에서 코로나가 급속도로 확산됨에 따라서 이렇게 거리두기를 상향 조정하는 결과를 발표한 상황에서 청주 공연을 진행한 것과 관련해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비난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미스터트롯에 쏟아진 비난. 이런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주 콘서트에 관련해서 갑론을박이 있다. 이 강행한 거에 대해서 잘했냐 못했냐, 할 수 있는 권한에 따라서 했냐 아니면 연기 취소했어야 되느냐, 이런 얘기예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 모르겠네요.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스터트롯 콘서트 청주 열렸는데 코로나 확산 우려에 비상이 걸렸다. 이런 보도도 있고요. 이 시국에 수천 명 빽빽한 청주 콘서트 강행한 미스터트롯, 이렇게 비난하는 보도가 쏟아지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렇다면은 앞으로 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있을 공연이 서울과 수원은 취소 연기됐고요. 부산이 7월 30일부터 8월 1일까지고요. 대구 앵콜 공연이 8월 13일부터 15일.
그리고 창원, 고양이 이렇게 예정돼 있는데, 물론 앞으로 코로나의 확산 여부에 따라서 많이 진정된다면 이 공연은 뭐 그대로 진행을 해도 마땅하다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코로나가 어떻게 돼 따라서 만약에 진정되지 않는다면 이 공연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는 얘기예요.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서울이 4단계지만 청주 공연 같은 경우 청주는 1단계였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비난이 쏟아진 거예요. 일부에서는 청와대 국민청원이 올라오지 않았습니까? 청주 공연을 막아달라고 이렇게 청원이 올라왔는데, 이유는 뭐냐면 청주 분들이 이 공연이 청주에 있는 분들만 공연을 관람하는 게 아니고 전국에서 몰려드는데, 특히 서울에서 같은 경우는 전세 버스를 타고 이렇게 온다는 거예요. 그렇게 된다면 청주에 코로나가 전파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걸 막아야 된다는 것이 공연을 하지 말아야 된다는 쪽 이야기예요. 그렇다면은 만일 앞으로 있을 부산이나 대구, 창원 공연 같은 경우도 그 지역은 1단계라 하더라도 타 지역이 높은 단계의 거리두기가 있을 경우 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이런 부분이에요. 근데 대체적으로는 하지 말아야 된다고 하는 여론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까 보셨죠? 청주 공연에 대해서 비난하는 쪽이 있었기 때문에. 그러나 반대로 이런 측면이 있습니다. 공연을 진행하는, 제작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렇게 기획이 돼 있고 많은 비용으로 예매를 했고 또 콘서트를 준비하면서 무대 설치 이런 것들도 준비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무조건 예를 들어 규정상에는 1단계나 2단계 같은 경우는 공연을 할 수 있고 이거를 보려고 하는 예매자가 많이 있는데 이들의 의견을 무시하고 확산을 우려해서 이렇게 공연을 못하도록 하고 공연하는 것을 비난한다는 것은 이 또한 문제가 있다고 봐요. 우리가 법치를 하는 거 아닙니까? 규정에 의해서 1단계나 2단계는 할 수 있지 않습니까? 2단계까지는 4,000명까지 제한해서, 그리고 방역수칙을 철저히 지키는 전제하에서 공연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막연히 우려를 전제로 해서 비난하는 것은 그것 또한 문제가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물론 이런 상황이 이렇게 공연하는 것도 문제가 있고, 그렇다면 앞으로 있을 공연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는 얘기예요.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상의 말씀드리면서 이 영상을 만들어 보는 건데, 양면이 있습니다. 양면이. 물론 앞으로 공연은 이 거리두기가 12일부터 어제부터 적용이 돼서 25일까지 2주 동안에 하고 그 이후에 공연의 문제예요. 미스터트롯 공연 콘서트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부산 공연도 7월 31일부터 1일까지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 대구 공연 이렇게 8월에 있기 때문에 코로나가 진정된다면 당연히 그 지역에서 공연을 해야 하는데, 만약에 그 지역은 진정돼 있지만 타 지역에서 했을 경우 지금 이렇게 비난이 쏟아지기 때문에 공연을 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하는 문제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상의 말씀 드려보는 거예요. 여러분들 의견이 계시면은 댓글을 통해서 의견을 좀 제시해 주시기 바라는데, 문제는 이겁니다. 지금 나훈아 공연이 지금 이번 주입니다. 이번 주 16일부터 17일까지 대구에서 열립니다. 그리고 다음 주 23일부터 25일까지, 이것은 지금의 거리두기의 상황 아래서 나훈아 공연이 펼쳐지는 거예요. 그렇다면은 이 나훈아 공연은 또 어떻게 해야 되는 겁니까? 대구와 부산은 아까 보셨죠? 대구와 부산은 2단계지만 대구 같은 경우 1단계거든요. 이런 경우 나훈아 공연도 강행할 수는 있어요. 준비가 돼 있는데 제작진, 그 공연을 추진하는 제작진 입장에서는 공연을 하려고 하고 이 표를 산 사람들도 보려고는 해요. 이 사람들 권리도 있거든요. 이게 우려된다고 해서 공연하지 말아라 이렇게 해야 되는가 하는 부분도 있고, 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청주 같은 경우도 실제로 많은 분들이 서울에서 전세버스를 타고 청주에 왔다는 거예요. 물론 그 결과는 무사합니다. 지금 미스터트롯 팬 여러분들이 시민의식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철저하게 방역수칙을 지켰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그동안의 모든 공연에서 이 공연 때문에 코로나 확진자가 늘어났다고 하는 그런 이야기는 전혀 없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청주 공연과 관련해서 충북도민들은 이거 막아야 된다. 많은 분들이 서울권에서 소위 말하는 코로나 확진자가 많이 발생하는 서울에 있는 분들도 여기 청주에 오기 때문에 청주가 다시 코로나가 확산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막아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양쪽 다 이유는 있습니다. 그렇다고 무조건 규정상 할 수 있는데 못하게 하는 것 또한 상대방의 권리를 침해하는 거다. 그러니까 공연을 제작하는 측 권리도 있고요. 이걸 보려고 하는 팬들의 권리도 있거든요.
그렇다면은 앞으로 이렇게 남아있는 부산 공연, 대구 앵콜 공연, 창원, 고양 공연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아까 말씀드렸지만 물론 뭐 코로나가 진정되면 당연히 하는 거지만 상황이 이렇게 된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는 얘기예요. 비난이 쏟아지고 있는데 지금 일부에서는 지금 수원 공연이 취소되지 않았습니까? 7월 23일부터 25일까지 공연이 취소됐는데 이 기간에 전주에서 공연하는 것을 지금 추진하고 있다고 그래요. 미스터트롯의 제작진, 그러니까 쇼 추진하는 쪽에서 전주에서, 그러니까 23일, 24일, 25일 한 차례씩 전주에서 공연을 추진하고 있다는 거죠. 말하자면 쇼플레이 측이죠. 이 미스터트롯 콘서트 제작사 측에서 이렇게 미스터트롯의 제작진 쪽에서는 이 공연을 하려고 합니다. 특히 미스터트롯 탑6와 TV조선과 뉴에라 프로젝트 같은 경우는 지금 탑6와의 계약 기간이 9월 12일 만료되기 때문에 그 전에 가능하면 공연을 풀로 매주 하려고 이렇게 의지를 갖고 있거든요. 그럴 권한도 있고요. 물론 이런 얘기도 합니다. 이런 여러 가지 규정에 의해서 하는 거지만은 많은 그 우려를 하고 비난을 하는 쪽에서는 이 아티스트 탑6의 건강도 생각해야 된다는 거죠. 만에 하나 탑6 이렇게 투어 공연을 하다가 탑6에게도 만에 하나입니다. 코로나가 확진이 된다면 이건 뭐 걷잡을 수 없는 상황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청주 공연을 보면서 타 지역에서 그 지역에서는 코로나의 거리두기 단계가 낮다 하더라도 타 지역에 있을 때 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해야 할 것 같기도 하고 하지 말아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이렇습니다. 아주 예민한 건데, 그러니까 청와대 국민청원 게시판에도 이런 이 공연을 막아달라고 청주 공연을 이런 청원도 올라오기도 했는데, 어쨌든 간에 앞으로 있을 공연과 관련해서 뭐 당연히 코로나가 진정이 돼서 공연을 무사하게 치르기를 모든 팬들과 관계자들이 바라고 있는데, 그렇지 않을 경우 지금 청주 공연같이 이렇게 비난이 쏟아지고 있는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될지 하는 부분이 좀 고민스러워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상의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들 뭐 의견이 있으면 좀 댓글을 통해서 제시해 주면 제가 참고해서 다음 영상에 그 의견을 좀 반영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오늘 뉴스장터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마지막으로 뉴스장터를 혹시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